초단타 고배율 트레이더에게 복리가 왜 중요한가? 형, 우리가 하는 초단타 매매는 하루에 십이 퍼센트만 먹으면 된다고 쉽게 말하지만 사실 그 십이 퍼센트가 쌓이는 구조가 바로 복리야. 일. 복리는 단순한 이익이 아니라 자본 성장 엔진이다. 예를 들어 하루 일 퍼센트 수익을 삼십 일 연속으로 낸다고 치자. 그냥 단순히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복리로 계산하면 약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 돼. 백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백삼십오만 원. 그 다음 달도 같은 리듬으로 가면 백팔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 사백만 원. 결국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큰 수익을 한 번 낸 사람이 아니라 작은 수익을 꾸준히 쌓은 사람이야. 이. 고배율 트레이딩일수록 손실의 복리도 작동한다. 레버리지를 크게 쓰는 건 이익의 가속이지만 동시에 손실의 가속이기도 해. 예를 들어 십 배 레버리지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손실을 보면 자본은 바로 마이너스 백 퍼센트 손실이야. 즉, 한 번의 실수로 복리의 기반 자체가 무너져 버린다. 그래서 고배율 트레이더일수록 얼마를 벌까보다 얼마를 잃지 않을까를 먼저 계산해야 해. 손실을 막는 게 진짜 복리의 출발점이거든. 삼. 초단타의 핵심은 승률보다 손익비 그리고 꾸준함. 하루 백 번 거래해도 결국 남는 건 평균. 단 한 번의 대형 손실이 그동안의 모든 복리를 깨뜨린다. 그래서 진짜 고수는 배율보다 리스크 컨트롤을 먼저 본다. 작은 손실은 통제하고 작은 이익은 지키는 것. 그게 쌓여서 복리로 돌아오는 거야. 사. 복리의 진짜 위력은 시간이 만든다. 복리는 하루아침에 폭발하지 않아. 하지만 꾸준히 같은 원칙으로 거래한 트레이더는 일 년 뒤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자신의 자본선을 위로 그린다. 정리하자면 일. 복리는 승률이 아니라 생존력에서 시작된다. 이. 고배율 트레이딩은 칼날 위의 춤, 원칙이 없으면 복리도 없다. 삼. 하루 일 퍼센트의 꾸준함이 결국 자본을 백 배로 만든다.